안녕하세요. 어, 최선을 다하면 윤택해진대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상품은 어, 여기 화이트 티예요. 이게 지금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건데 제가 이제 요 끝단이 독특해가지고 그거 보여드리려고 이제 마네킹에 입혔어요. 끝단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끝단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어, 좀 독특하게 돼 있어요. 끝에 단이 요렇게. 그래가지고 이거 사이즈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팔이고 기장은 앞에 여기는 육십이고 뒤는 육십칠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사이즈가 칠십칠도 되고 팔십팔도 돼요. 그래서 여기 끝단에 이렇게 독특하게 돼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마네킹에 입혔어요. 그래서 요거는 원단 되게 좋고 이제 세련된 티거든요. 이게 팔은 이런 식으로 돼, 팔은 어, 옆에 보여드릴게요. 팔은 옆에 이렇게, 이렇게 블랙 줄로 이렇게 블랙 두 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좀 세련되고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렇게 앞뒤가 약간 살짝 언발이어 가지고 이렇게 뒤가 조금 더 길어요. 원단 되게 좋고 어, 되게 원단 많이 좋은 그런 티예요. 고급진 티. 이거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칠칠팔팔 다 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이 번은 어, 같은 거예요. 같은 건데 베이지 컬러, 어, 베이지 컬러 티고 요 끝단 예쁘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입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원단도 되게 좋고 이것도 사이즈는 같아요. 어, 칠칠팔팔인데 육십육 입으셔도 괜찮고요. 요거 베이지 컬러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요렇게 좀 진한 베이지예요. 진한 베이지고 뒤는 그냥 이렇게 그냥 베이지. 요거 이렇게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티예요. 이게 만 구천 원입니다. 이 번. 그다음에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같은 거예요. 근데 블랙이에요. 삼 번 블랙. 삼 번도 끝단 좀 독특하게 돼 있는, 독특하게 돼 있는 이렇게, 아, 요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밑에 블랙이고 여기 옆에는 이렇게 블랙에 살짝 베이, 어, 요거 약간 좀 베이지 진한 컬러로 줄 돼 있고, 이거 원단 되게 좋아요. 이거, 이것도 어, 칠칠팔팔 사이즈, 가슴 단면 오십팔이에요. 그러니까 칠칠팔팔 다 되는 사이즈예요. 이것도 만 구천 원입니다. 이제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이제 지난번에 한번 했었던 보라색 남방인데, 어, 좀 틀린 게 있어요. 어, 틀린 게 요건 이제 가슴 단면 오십오, 기장 오십팔. 이거 뭐가 틀리냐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절개선이 있고 주름이 잡혀 있어요. 그리고 뒤도 이렇게 절개선이 있고 주름이 잡혀 있어요. 어, 지난번 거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했었던 거는 그냥 남방에 여기 그냥 이렇게 민자고요. 뒤도 그냥 민자예요. 어, 그런데 이제 오늘 거는, 어, 앞에가 좀 틀리죠. 보시면 앞에가 이렇게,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뒤도 절개가 돼 있고 셔링이 잡혀 있고, 그래서 여기 이것도 그냥 예쁘고요. 이것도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입어보니까 이게 더 예쁘긴 예쁜데 이것도 나쁘진 않아. 예쁜데 이게 더 셔링이 잡혀 있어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더 예쁘게 되더라고요. 앞에 다 열리고요. 이제 같은 건데 조금 살짝 디자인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오늘 갖고 온 거 사 번은 요거는 이만 칠천 원, 칠칠팔팔 사이즈예요. 육육이 입어도 돼요. 매장에선 이거 오오가 사가요. 그러니까 오오, 육육, 칠칠, 팔팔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요 사 번 요거 오늘 갖고 온 건 이만 칠천 원이고, 지난번에 했었던 요거 오 번 요 이만 삼천 원. 그러니까 사천 원의 차이인데 이렇게, 네, 이렇게 원하는 걸로 해서 드릴게요. 요거는 오늘 갖고 온 거 사 번이고 이 오 번이고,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요렇게 소매가, 소매가 이렇게 레이스가 있어요. 소매가 요렇게, 요렇게 레이스가 있어요. 소매 레이스, 레이스가 있고, 어, 이게 가슴 단면은 오십사, 기장은 육십오예요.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요거 소매 칠 부 소매고요. 칠십칠이 입으시면 돼요. 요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앞에 곰 그려져 있고요. 칠십칠 사이즈. 방금 요 화이트 블라우스, 티 블라우스에다가, 어, 요거 칠 번은 이거 핑크 와이드 팬츠거든요. 요거 주머니도 있고 핑크 컬러 예뻐요. 여기 이거를 이렇게 화이트 밑에다가 요렇게 핑크로 입어도 이렇게 예쁘죠. 요거 이만 원이고요. 핑크 와이드 팬츠 요것도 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방금 했던 화이트하고 같아요. 인디핑크인데 여기도 놔둔 것 같아요. 이 사이즈는 같은 거고, 지난번에 요거 소매가 요렇게 레이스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지금 티인데 지난번에 며칠 전에 블라우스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한테 <laughs> 국제전화가 왔는데 네팔에서 왔어요. 네팔에서 그 옆에 소매 이렇게 돼 있는 레이스 돼 있는 그 인디핑크 블라우스를 구입하시겠다고 국제전화가 온 거예요. 네팔에서. 그날 저녁에 왔는데 그날 오전에 오산에 계신 분이 이걸 구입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게 개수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판매되고 없어가지고 못 드렸어요. 그래서 그게 또 이제 갖고 오면은 구입하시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란 게, 아니 이걸 보고 네팔에서까지 전화가 와서 놀랐어요. 이거 어쨌든 사람들이 다 이거 좋아하시더라고요. 레이스 이렇게 소매되어 있는 거. 이거 사이즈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고 이거 되게 인디핑크, 아까 화이트도 예쁘고 인디핑크도 예뻐요. 요거 다 칠십칠 사이즈고 원단도 좋고 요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이 가슴 단면 오십삼부터인데 여기 오십사거든요. 그러니까 딱 맞는 칠십칠이고요. 이거 육십육이 입어도 돼. 육십육이 입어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지금 요게 팔 번이고 이제 구 번 해드릴게요. 구 번. 구 번은 여기 어, 가디건이에요. 가디건인데 이 가디건, 어, 이 가디건이 약간 펀칭 니트예요. 가슴 단면은 사십칠, 기장 오십으로 돼 있어요. 어, 이거 가슴 단면 사십칠이니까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 오가 입으셔도 돼요. 오, 육십육 입으셔도 되고, 이거 앞에는 이렇게 리본으로 이렇게 가디건 앞에 리본으로 이렇게 볼레로식으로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색감도 예쁘고 예뻐요. 예뻐요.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뒤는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하얗게 끝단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어, 옆 여기도 목 넥라인도 되게 예쁘고요. 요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 구 번 만 구천 원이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이거 되게 예쁜 샤스커트예요. 요 화이트 샤스커트인데 여기 방금 요거를 여기 이렇게 입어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샤스커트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리본 모양 같은 게 있어요. 이거 보이시죠? 리본 모양. 요런, 요런 리본 모양이 잔잔하게 쭉 있어요. 그래서 되게 예뻐요. 되게 예쁘고, 여기 아이보리도 있었는데 아이보리는 충청도 쪽으로 갔고, 요거 지금, 아, 괴산, 괴산으로 갔고, 요 화이트 있어요. 요 화이트 요거 원래 이제 이만 원 넘게 하던 거 지금 세일해요. 세일할게요. 요 세일해가지고 요거 샤스커트 화이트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요거는 허리, 어, 허리 고무밴딩이어가지고 다 맞아요. 오, 육, 육, 칠, 칠 다 맞아요. 이거 되게 예쁜 리본 모양으로 쫙 돼 있어요. 이거는 기장 팔십이에요. 팔십이. 팔십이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한 육십육 반까지 입는 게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 십일 번도 아까 보라색 했던 남방. 남방식 요거는 이제 같은 남방인데 요거는 빨간색이랑 파랑 이렇게 글씨 돼 있는 걸로 앞, 앞단추 다 열려요. 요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어, 화이트 바탕에 레드하고 블루 돼 있는데 요거는 가슴 단면 오십팔, 기장 오십육. 요거 이만 삼천 원이고 칠칠팔팔 사이즈예요. 칠칠팔팔. 그 다음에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약간, 어, 인, 약간 이렇게 핑크빛 도는 베이지 블라우스인데요. 이게 칠 부 소매, 칠 부 소매 블라우스고 가슴 단면은 오십사, 기장 팔십일. 이거 매장에서는 어떤 분이 너무 좋다고 두 장을, 한 분이 두 장을 사가시더라고요. 그 왜 두 장을 사시냐 그러니까 어쨌든 너무 좋으니까 이걸 입고 또 계속 입겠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이거 끝에 이렇게 되면은 활동성 좋아요. 끝에가 너무 예쁘게 잘 돼 있고, 이거 원단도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사이즈도 좋고, 이거는, 어, 이거 가슴 단면이 오십사, 기장 팔십일이에요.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이거 되게 예쁘고 잘 입으실 수 있고 외출용으로도 괜찮아요. 그리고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는 뒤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뒤에 단추 하나 돼 있어요. 요런, 요런 컬러. 그리고 베이지 컬러 티 보여드릴게요. 요거 박스 티인데 이렇게 가슴 단면이 육십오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육십오가 나오고 이렇게 박스 티예요. 이렇게 육십오가 나오고 기장은 육십이. 이것도 칠칠팔팔 사이즈. 이렇게 칠칠팔팔 사이즈. 요거는 가격이 만 팔천 원입니다. 위에 요거 만 팔천 원이고, 좀 전에 그거랑 같은 색깔, 같은 색깔로 요거, 요거는, 음, 와이드 팬츠인데 요거는 가격이 만 칠천 원. 요거 만 칠천 원 와이드 팬츠예요. 좀 전에 거랑 세트로 허리 고무 밴딩이고 아까 만 팔천 원이고 만 칠천 원이에요. 요거는 십사 번, 기장은 구십일이에요. 구십일. 구십일이에요. 그 다음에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조금 전에 거는 베이지였고 십오 번은 그레이예요. 그레이. 요것도 바지랑 같이 요렇게 요거 바지 와이드, 와이드 바지랑 같이 세트로 요거는, 어, 위에 기장 육십, 가슴 단면 육십오, 기장 육십이, 바지 기장 육, 구십일. 요거는 만 팔천 원, 요거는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 십육 번은 블랙이에요. 블랙인데 요거 니트, 블랙 니트고 이거 세리사 되게 냉감 소재예요. 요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오십칠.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커트를 이거, 어, 블랙 자수 스커트인데 이거 되게 고급져요. 고급진데 여기 블랙에다가 같이 얘를 이렇게 입으면 어울릴 것 같아요. 요 자수 요 스커트는 이렇게 블랙에 이렇게 자수가 나져 있는데 너무 고급지게 돼 있어요. 엄청 고급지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고급지게 돼 있고 끝에도, 끝에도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요거는 되게 럭셔리한, 되게 럭셔리한 스타일. 위에 블랙 아무거나 다른 블라우스 같은 거 입고 입으면은, 어, 이거 위에 블랙 블라우스랑 입으면 딱 예쁠 것 같아요. 자수가 너무 고급지게 돼 있어요. 요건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거는, 음, 망사 자수 스커트는 기장 팔십이고 이거는 되게 고퀄 고급진 스커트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십팔 번은 이거 바람막이에요. 이게 바람막이인데 핑크 바람막이고 앞에 단추 있어서 다 열리는 거예요. 이거 핑크 바람막이는 가슴 단면 육십일, 기장 육십이. 이거 칠칠팔팔 사이즈예요. 칠칠팔팔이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다가, 어, 제가 예전에 했었던 이거 요 바지, 요 바지는, 어, 이거 조거, 저 예전에 요거를 래시가드를 요거 했었어요. 요거 핑크, 핑크 와이드, 와이드고요.
이거를 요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랑 요 바지는 어, M 사이즈, 허리 전체 고무 밴딩이고 M 사이즈고 택가는 칠만 구천 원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것도 되게 이렇게 핑, 핑크. 이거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이거 어떤 분이 요거 매장에서 사가셨는데 너무 잘 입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요거, 요것도 좋아요. 이거 바람막이 이만 오천 원, 요 바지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이십 번, 아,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 이십 번은 요거 하늘색. 방금 바람막이 같아요. 같은 건데 얘는 하늘색이에요. 하늘색이고 가슴 단면 육십일, 기장 육십이, 요거 칠칠팔팔 사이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요런 컬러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 와이드 팬츠, 그 래시가드 와이드 팬츠 파랑도 있어요. 요거 파랑도 있어요. 요거 와이드. 이거 요 여기 바람막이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요것도 좋아요. 요것도 매장에 사가신 분이 너무 잘 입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여기 주머니 있고 되게 좋아요. M 사이즈. M 사이즈고 택가는 여기 칠만 구천 원 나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어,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 여기 블리엔 거, 여기 블리엔 브랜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어, 독일어로 꽃이 피다 거기. 이거 노랑, 노랑 너무 예뻐요. 어, 여기 벌어진 것 때문에 그래 여기 한 뭐 하나 이렇게 브로치 하나 하셔도 되고, 노랑, 노랑 니트, 블리엔 거는 옷 다 질, 질이 좋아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오십일. 이거는 오육육 사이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원단 되게 냉감 소재 좋아요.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요거 레드하고 베이지 요거 원피스예요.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레드하고 베이지. 이거는 오오육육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빨강 좋아하시는 오오육육이 입으면은 딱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오, 기장이 백십삼이에요. 이거 오가 입어도 좋고 날씬 육십육 입으시면 좋고 요렇게 돼 있고 빨강이랑 베이지 돼 있고 허리가 요렇게 있으니까 요 허리 이렇게 날씬하신 분 입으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세일 할게요. 세일해서 너무 착한 가격에 <laughs> 세일해가지고 만 칠천 원 드릴게요. 요거는 만 칠천 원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주황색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음, 시폰. 이거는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이거 주황색. 얘는 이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 있고 단추에 허리까지 열리고, 요것도 음, 원단 지짐이 원단식으로 되게 좋아요. 요것도 개수가 좀 수량이 있었어가지고 하나 남아가지고 요것도 세일해서 드릴게요. 요거는 가슴 단면 사십오, 기장 백이십삼이에요. 이거 오부터 날씬 육십육까지, 날씬 육십육까지 입으시면 되고, 이게 약간 고방 체크여가지고 오렌지 컬러고 되게 예뻐요. 예쁜데 이제 허리가 딱 맞는 분이 입어야 되니까 이거는 세일해서 요거는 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세일가예요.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이거는, 어, 이거는 이렇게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스퀘어 넥이에요. 스퀘어 넥이고 요렇게 이런 쉬폰 원피스예요. 쉬폰 속치마 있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백십구고 속치마 있고 비침 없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파랑 바탕에 요렇게 요렇게 꽃, 꽃 있어요. 요렇게 황토색 꽃 있고, 어, 여기 끈도 묶는 거 있고 스퀘어 넥으로 돼 있고, 이거 되게 시원해요. 쉬폰이어가지고. 요거는 사이즈가 이제 가슴 단면 사십팔이니까 육십육, 육십육 입으시면 되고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이만 삼천 원이에요. 앞에 단추 쭉 열리고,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은 뒤에 뒷지퍼가 있고, 어, 네이비 원피스인데 육십육 사이즈예요. 요거 가슴 단면 사십칠이에요. 사십칠이고 기장은 백이십이에요. 육십육. 요것도 제가 세일합니다. 요것도 네이비 컬러 원피스 세일해서 만 팔천 원. 요거 만 팔천 원 네이비 컬러 원피스 세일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은 요거 세리사 니트예요. 요 코랄 컬러 니트인데 요거는 요것도 날씬하신 분 입어야 돼요. 이거는 고급진 건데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오십. 요렇게 요렇게 요거는 어 오오 사이즈 육십육, 오오 육십육이 입으시면 돼요. 요거 세리사 이게 원단 되게 좋은 거. 요거는 세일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은 여기 요 원피스 스퀘어 넥이고요. 요거 스퀘어 넥이고, 음, 크림색이에요. 가슴 단면 사십삼, 기장 백십이. 요거 뒤에 뒤 지퍼 있고요. 밑단에 프릴 있고요. 요거는 오 사이즈, 오 사이즈고 요렇게 돼 있어요. 밑단에 블랙으로 프릴 돼 있고, 어, 이렇게 귀여운 스타일 이렇게 밑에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오 사이즈 밑에 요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끈 있고요. 뒤에 지퍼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방금 한 거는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이십구 번은 요거는 오육육 입으시면 되는데 되게 시원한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오십삼. 이거 되게 시원해요. 보라색, 보라색 바탕에 노란 꽃 이렇게 있어요. 앞단추는 다 열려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보라색에 노란 꽃 있고 되게 이제 시원한 그런 블라우스예요. 오오육육 입으시면 되고 이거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세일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십 번, 삼십 번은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이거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스판이 너무 좋아요. 스판 너무 좋고 또 이게 가슴 단면이 오십구, 오십구고 기장은 구십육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 이거 칠칠팔팔 다 되는 옷이고요. 뒤에 보시면 뒤에 이렇게 영문이 있고 단추가 다섯 개 쭉 있어요. 뒤도 예쁘고 입었을 때 착용감도 너무 좋고 이 스판이 사방 스판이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고 색깔도 베이지 컬러 좋고요. 제가 이제 약간 지금 이제 막 일하니까 <laughs> 더워서 팔을 올렸는데 이거 긴팔이에요. 이제 조금 더 있다가 여름 끝날 때 입으셔도 괜찮고 요렇게 요 색깔이에요. 베이지 컬러, 베이지 컬러고, 어, 긴팔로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 거고요. 어, 기장이 구십육이니까 무릎에서 살짝, 제가 키가 백오십육, 백오십칠 그 정도인데 무릎에서 요만큼 내려간 정도. 그러니까 딱 기장도 좋은 것 같아요. 무릎에서 살짝 내려간 정도니까 기장도 좋고, 저는 주머니 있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주머니도 있고 옷 되게 좋아요. 좋고 고급지고 고급지고 예쁘고 삼만 구천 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